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브레이크 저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udder라는 의미를 영어 사전에 찾아보면요, 이상 진동, 심한 진동, 몹시 흔들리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저더 현상은 이제 제동 시에 과다한 떨림 현상을 얘기하는데요. 제가 이제 브레이크를 잡는다라고 하죠. 브레이크 페달을 밟게 되면은 유압이 작동돼서 이 패드가 디스크면에 접촉하면서 이제 마찰이 생기게 되는데, 어떠한 불균일한 힘이 발생되게 되면은 브레이크 페달이나 대시보드나 조향휠, 시트 등이 이제 심하게 떨리는 현상을 브레이크 judder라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느낌으로는 보통 이제 다다다닥 하는 그런 이제 느낌으로서 여러분이 느낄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저더의 발생 원인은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패드와 디스크 마찰이 이제 진동이 생기고요. 이때 이제 어떤 불균일한 힘이 발생되게 되면은 judder가 발생되게 됩니다. Judder의 발생 주파수는 100Hz 미만의 이제 저주파가 되겠고요. 이때 브레이크나 이제 서스펜션 부품 간에 어떤 이제 공진이 발생되게 되면은 judder가 이제 더 심하게 발생되게 됩니다. 발생 원인별 구분을 해보면 두 가지로 이제 브레이크 judder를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Cold judder와 hot judder인데요. Cold judder는 냉간저더, hot judder는 열간저더라고 얘기를 합니다. Cold judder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ld judder는 이제 부품의 장착이나 가공 정도 편차에 의해서 이제 어떤 불량에 의해서 떨림이 발생될 때 이때를 이제 cold judder라고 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Lateral runout, thickness variation, roughness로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Lateral runout은 어떤 이제 편심, 장착이 잘못됐을 때 어떤 편심이 발생됐을 때 많이 발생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hickness variation은 이제 가공이 불량했을 때, 이 디스크면이 이제 굴곡졌을 때, DTV라고 하죠. Disc thickness variation, DTV가 잘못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roughness는 가공면이 불규칙적해졌을 때, 이거는 이제 가공 정도나 마모가 되면서 이제 어떤 마모가 이제 균일하게 안 되고 불규칙적이 됐을 때, 이렇게 이제 거칠은 면이 생겼을 때 roughness가 발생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이제 세 가지 대표적인 원인에 의해서 cold judder가 발생될 수 있는데, Cold judder가 발생됐을 때 주파수는 보통 이제 디스크 회전에 1에서 3차 5도 harmonic 성분으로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그래프를 보면요, 저희가 이제 브레이크를 이제 90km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제 속도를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cold judder가 발생되게 되면은 디스크 회전 성분의 1에서 3차 5도 성분 저주파로 이렇게 이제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통상 이제 보통 낮은 주파수가 될 것 같고요. 30Hz 미만이 될 것 같고, 이와 같이 이제 5도 성분으로 보통 나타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hot judder인데요. Hot judder는 이제 열간 judder라고 하고요. 이 hot judder는 이제 제동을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열이 이제 심하게 발생되는데, 그 열로 인해서 어떤 이제 디스크 변형이 발생돼서 어떤 이제 떨림 현상이 발생되는 것을 hot judder라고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hot judder는 이제 브레이크 저더 평가를 할 때 초기에는 이제 발생을 안 하다가 브레이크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밟다 보면은 열이 이제 심하게 발생됐을 때 그때 이제 어떤 떨림 현상이 발생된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이제 hot judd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기서부터 이제 발생되는 것은 이제 cold judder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 hot judder는 이제 디스크 회전에 5차 이상의 이제 좀 고주파로 이렇게 이제 나타난다라고 하고요. 부품을 살펴보면은 이제 열흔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흔은 핫스포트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이제 점이 이렇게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 흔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 화상 카메라로 찍어보는 이와 같이 이제 점으로 이렇게 이제 나타냈을 때 통상 hot judder가 발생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Judder의 대책은 이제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cold judder나 hot judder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cold judder의 이제 원인인 가공 편차를 이제 축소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old judder의 대책으로서 이제 가공 편차를 축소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주안점을 둬야 되는 게 runout, DTV, roughness가 되겠습니다. 이 사항들의 이제 각사마다 어떤 이제 스펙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몇 미크론 이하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겠죠. 그리고 이제 좀 더 좋은 차 하면은 이제 더 심하게 관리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hot judder의 어떤 이제 대책으로서는 디스크나 드럼의 어떤 이제 열 용량을 증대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책으로는 아래와 같은 이제 그림이 되겠는데요. 요즘은 이와 같이 이제 ventilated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이제 디스크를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열이 이제 방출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런 이제 vane을 디스크면에 이제 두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타입도 이런 이제 형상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이 vane에 대한 연구도 이제 다양하게 해서 열 용량을 증대시키는 그런 이제 대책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책은 이제 마찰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디스크와 이제 접촉하는 마찰재를 패드라고 하고요. 드럼에 이제 접해져 있는 마찰재를 이제 라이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패드와 라이닝이 보통 이렇게 되겠는데요. 이 마찰재에 대한 어떤 재질 특성에 대한 튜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소재라든지 이제 어떤 마찰재를 만들 때 경도라든지 마찰 계수라든지 이런 이제 브레이크 성능과 관련돼서 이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judder가 발생되더라도 어떤 이제 시스템의 공진이 있을 경우에 그 judder가 심해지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공진을 회피하는 이제 대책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특히나 브레이크나 이제 서스펜션 부품 간의 공진을 회피하는 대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브레이크 저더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